저는 부대원들에게 그 임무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회 청문회장, 담담하지만 떨리는 한 지휘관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근데 어, 처음 진입할 때부터 임무 종료하고 국회를 퇴출할 때까지 저희 부대원들에게 그 임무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대원들은 그 임무가 뭔지도 몰랐고 들어가면서 이제 많은 인력들과 물리적인 충돌도 발생했고 그러다 보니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국회 본관에 가장 먼저 진입했던 특전사 일대대장 김형기 중령. 상부로부터 문을 부숴서라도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충격적인 명령을 직접 받았던 그였지만 그는 국회를 빠져나올 때까지 단 한 명의 부하에게도 그 임무를 전달하지 않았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바뀌지 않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조직에 충성해왔습니다. 그 조직은 제게 국가와 국민을 지키라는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이십삼 년을 국민들에게 사랑받으며 군 생활을 해왔는데 지난 십이월 사일에 받은 임무를 제가 어떻게 수행하겠습니까?
군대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명령의 단절. 이십삼 년 군생활 전부를 건 가장 고독했던 항명. 그 뒤에 숨겨진 소름 돋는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 그는 흔히 말하는 엘리트 코스인 육사 출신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경북 포항에서 태어난 그의 군경력은 이천삼 년 가장 낮은 곳인 이등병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천사 년 하사로 임관해 부사관의 길을 걸었고 다시 이천육 년 간부사관 이십칠 기로 소위 계급장을 달았습니다.
간부사관 출신인데 이게 뭐냐면 병사로 입대해서
네.
아.
다시 지원을 해 부사관이 됐다가
음.
야.
장교로 돼가지고 특전대대장까지 간 거거든요.
음.
어.
남들보다 처음 장교로 임명된 사람보다 두 배 고생했다고 보면 된다.
네.
근데 이런 저 병사 출신 장교를 옛날엔 갑종 장교라고 불렀습니다.
네.
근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서울의 봄 영화에서 그 주인공이 장태완 수경사령관이죠.
음. 네.
네.
그 사람이 갑종 출신입니다.
아, 장태완이요?
아.
오.
그저 누구야, 그 정우성 씨가 역할했던.
예.
네.
그 사람이 갑종이에요.
아.
그러니까 육사 사조직하고는 체질적으로 안 맞아요. 그런 출신도 서로 그 반란군과 진압군의 관계라는 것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아.
대한민국 군대에서 병, 부사관, 장교를 모두 거친 그야말로 야전의 생리를 몸으로 익힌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중동 파병만 사 년 레바논과 유에이이를 거치며 소령과 중령 모두를 일 차로 진급시킨 베테랑 중의 베테랑. 동창들의 증언은 한결같습니다. 형기는 평소에도 위험한 일은 본인이 먼저, 공은 부하들에게 돌리던 묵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분은 저보다도 나이가 어리더라고.
아, 그래요?
정말 이력이 특이합니다.
어, 왜요?
병으로?
예. 간부사관 출신 이등병으로 시작했어.
아, 그래요?
이등병으로.
이등병.
이 대단한 거예요?
네, 간부사관이니까요. 병사로 갔다가 이제 장교 시험 봐서 장교로 가고.
아.
그래서 또 일공수 여단, 이 특전사의 꽃 아닙니까? 거기에 대대장까지 올라왔으니 얼마나
어. 대단한 거예요? 어.
에이스시네.
힘들게 왔겠어요.
아, 힘들게 온 거야.
예.
와.
힘들게 왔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이 소신이 강할 수밖에 없는 사람.
네. 아.
그러니까 어떤 관계 속에서 어, 뭐 모 출신, 어, 모 학교 출신처럼 뭐 그냥 관계 속에서 끌어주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 어, 그게 아예 없지. 아.
특히나 더 뭐 삼사관학교나 그다음에 아까 알오티씨도 있었지만 예, 아예 없죠.
예, 없어 선배가. 아. 그냥 나 같은 거야. 완전 정글에서.
아니 비유를 하셨어.
거기에 같이 왜 진지한 표정으로 같이 버무려 또 지금 저분 쫙 하고 있는데.
아, 감정이입을.
자,
배경도 백도 없었지만 부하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이 기질이 훗날 대한민국을 구하는 열쇠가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열두 시 삼십 분 상부에 구체적인 지시가 내려옵니다. 문을 부숴서라도 전기를 차단하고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하지만 김중령은 현장에서 반문했습니다. 아니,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당시 일대대는 로텐더 홀로 이어지는 최종 관문인 후문에 도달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정문에 몰려있어 마음만 먹으면 즉시 진입이 가능한 상태였죠. 김중령은 앞장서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필사적으로 막아서는 사람들과 눈이 마주친 순간 그는 자의적으로 문을 닫아버리고 임무를 중지시켰습니다. 특전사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당시 그는 한숨을 내쉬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되뇌었다고 합니다. 징역 삼 년만 살자. 자신이 박정훈 대령처럼 항명죄로 처벌받더라도 임무를 모르는 부하들만큼은 살리겠다는 고독한 결단이었습니다. 김중령은 상부에는 시민들의 저항이 너무 거세 진입이 불가능하다는 보고를 올리며 무려 여섯 시간을 버텼습니다.
법정에서 나온 그 녹취는 그러면 어떡할 거냐.
아.
김형기 중령 믿을 수 있느냐.
네.
야, 이걸 아직 기억하시네.
어, 그러네.
그래서 우리가 그때 다뤘던 법정에서 나왔던 녹취를 보면 약간 좀 갸우뚱한 측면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거 다시 한번 좀 소개해 주세요.
자, 법정에서 나온 녹취 보면 이상현
이상현은 저 아주 가짜의 거짓 눈물 흘린 사람인데, 어,
예, 다 끄집어내라고 하고 김형기 중령이 시민들이 너무 많이 때려서 못 들어가고 있다. 그래도 끄집어내라고 하니까 여단장이 그냥 뚫고 들어가겠습니다. 가자, 일로 와.
네, 요렇게 해가지고 어, 김형기 우리가 알던 그 훌륭한 계엄 군인은 아니었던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했었어요.
음, 네.
그런데 풀 녹취를 보면 정답이 나옵니다.
음. 아.
뭐냐? 김형기는
음.
지휘관한테는 지휘를 듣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아, 상급자에게는.
예, 상급자에게는. 그리고 현장에 자기 부하들한테는 야, 철수해.
어.
이렇게 합니다. 풀 녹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상현에게 아, 지금 본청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기자들이 너무 완강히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강행 돌파를 해야 될지 지침을 받으려고 전화를 드렸다. 그리고 이상현이 못 들어가나? 지금 너무 격렬합니다. 아, 아유, 뭐 그냥 뚫고 들어가겠습니다.
음, 어,
말로는. 그리고 뚫고 들어가봐 라고 하니 예, 뚫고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철수를 막상 이 부하들에게는 철수를 지시하면서 야, 가자, 일로 와.
어, 그렇습니다. 일로 와.
네.
철수를 지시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전술적 사실이 밝혀집니다. 일대대가 진입하지 않고 복도에서 버티며 부대원들을 달래고 있자 뒤따라 투입된 제이대대가 일대대 가로막혀 진입로가 완전히 엉켜버린 것입니다.
음.
사실은 저때 이제 일 대대잖아요.
철수를.
김형기 중령이 지휘한 게 일 대대인데 어, 일 대대가 먼저 들어갔는데 사실은 들어가서 본회의장 들어가서 의원, 의원들 끄집어내라고 지시를 받았는데 그걸 부하들한테 전달을 안 했단 말이에요.
네, 일 대대장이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안 이루어지니까 그 이후에 삼 대대인가 들어와요.
어,
특전사. 들어와.
어,
거기는 대대장을 통해서 부대원들이 다 의원들 끄집어내라는 지시까지 전달받았어.
음.
그런데 일 대대가, 대대가 복도를 막고 있어서 못 들어왔어, 그때.
와, 음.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저기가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본회의장으로 진입을 안 하고 철수하면서 거길 막은 거예요, 복도를.
와. 와.
그래서 뒤에서 다른 대대가 들어왔는데 본회의장으로 진입을 못한 거예요. 앞에 일 대대원들이 막고 있어서.
어. 어.
와.
사실은 그 일 대대 아니었으면 삼 대대가 들어가서 했으면 뭐 사실 그 공수여대 여단에서 들어갔으면 그냥 끝났죠.
그럼 삼 대대가 하면 되니까. 아. 아.
결과적으로 김중령의 소극적 대응이 후속 부대의 진입까지 원천 차단하는 방패가 되었습니다. 이상현 여단장에게는 강행 돌파하겠습니다 라고 복창하면서도 실제로는 부하들에게 뒤로 물러서 부딪히지 말라며 철수를 지시한 지략적인 항명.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구한 골든타임은 사실 그가 벌어준 침묵의 시간이었습니다. 사건 직후 보직 해임과 조사를 받는 시련을 겪으면서도 그는 당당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내란 혐의 재판 증인으로 출석한 그는 피고인석을 향해 쐐기를 박았습니다. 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았습니다. 군인은 국가와 국민에게 충성하는 존재입니다. 과거 권력자가 했던 말을 그대로 되돌려준 이 일갈은 비겁했던 상급자들을 향한 가장 강력한 유죄 선고였습니다.
김형기 중령님이 얼마나 꼿꼿한 분인가, 법정에서 얼마나 정말 그 대단한 또 기백을 보여줬는지 잠깐 좀 엿보고 가시죠.
네. 네.
그러니까 국회 병력 투입이 돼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당시 이미 병력은 흥분돼 있는 상태여서 제가 끄집어내라 했으면 그대로 이행했을 것이지만 이행할 생각이 없어서 지시하지 않았다.
음.
자, 근데 이 발언을요 윤석열 앞에서 하고 있는 겁니까?
앞에서 합니다.
음. 내란 재판에서 한 거예요.
내란 재판에서.
내란 재판에서. 그리고요.
그리고 아까 최욱 앵커가 말씀하신 이등병으로 시작해서 이십삼 년 동안 군생활을 하면서 국가와 국민을 지켰지 사람에게 충성하지
오.
아, 저 윤석열 거, 윤석열 거를 윤석열 면전에다 대고 그냥 때려버렸습니다.
않습니다. 윤석열 앞에서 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맨 뭉클합니다 정말.
자, 그리고요. 야, 요건 뭉클하더라 마지막에. 어.
아, 저에게 항명이라고 한다면 항명이 맞습니다.
와,
그렇지만 상급자의 명령에 하급자가 복종하는 것은 국가와 국민을 지키는 임무에 국한됩니다.
와, 미친다. 사람 미치게.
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재명 정부는 그를 헌법적 가치 수호 유공자로 선정해 보국훈장 삼 일장을 수여하고 대령 특별 승진을 결정했습니다.
김형기 중령은요, 계엄 발령 초기부터 불법 부당한 명령에 따르지 않고 국민과의 충돌을 회피해서 국가적 혼란 방지에 기여한 공적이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비육사, 특히 간부사관 출신으로서 군의 명예를 드높인 진짜 군인의 귀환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군인은 명령에 맹목적으로 복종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그 명령이 국민을 향할 때 멈출 줄 아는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등병으로 시작해 대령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김형기라는 이름 세 글자가 우리에게 남긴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진정한 군인들의 용기를.